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김황식 국무총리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오세훈 서울시장님, 또 정갑윤 국회 예결위원장님, 김부겸 의원님, 그리고 홍영표 의원님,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YTN 웨더 채널이 개국하기까지 여러 가지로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SO와 스카이라이프, IPTV 등 플랫폼 관계자 여러분들과 또 기상청을 비롯한 기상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기업의 광고 홍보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갖는 실시간 정보를 든다면 뉴스와 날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 YTN은 지금까지 24시간 뉴스 채널을 통해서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해 오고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YTN 웨더를 출범시켜서 국민들의 기대에 또 다르게 부응하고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YTN 웨더는 앞으로 24시간 동안 TV를 켜면 언제 어디서나 지역별 또 시간별 날씨를 궁금한 날씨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상과 재난 관련 정보는 바로 국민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YTN 웨더는 신속하고 정확한 날씨 정보를 국민에게 제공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앞장을 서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장마와 폭우, 폭설 이런 기상이변이 있을 때는 YTN 웨더 채널이 시청자들의 눈과 귀가 되어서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만드는 데 도움을 주도록 하는 데 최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TN 웨더 채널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방송, 그리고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는 방송으로 자리를 굳혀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등을 통해서 실시간 맞춤형 날씨 정보를 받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YTN 웨더가 제공하는 날씨 정보는 국민 생활의 필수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